안녕하세요, 깜순입니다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위턱 폴립테루스 수조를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이게 원래는 제가 수조 이제 조명이 다 깨져가지고 불이 안 들어오니까 촬영을 할 수가 없었는데, 조명을 부숴주신 이쁜 놈들은 일로 가 있고, 이 트리니티랑 이제 플로리다가들 있죠? 저놈들 작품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뚜껑을 그냥 새로 다 갈고 조명을 하나 자작을 하려고 이렇게 주문을 해놓은 상태거든요. 지금은 지금 조명 만들어 놓을 거 재료가 프레임 빼고 다 왔는데 프레임만 안 와가지고 지금 조립을 못하고 있어서 이렇게 전구 하나만 이렇게 틀어놓은 상태고요. 저 조명은 지금 투광기 삼십 와트짜리요. 원래 저게 네 개가 들어갈 건데 이제 연결을 하려면은 네 개 다 연결을 하려면 페-, 프레임이 들어와야 돼가지고 지금은 못하고 있고요. 이 위에 수조 뚜껑도 원래 딴 거였는데 이번에 투명한 피씨판으로 바꿔놨어요. 두 장으로 이렇게 나눠놨고, 그래서 위에다가 조명을 제 마음대로 그냥 커스텀해서 달 수 있게 만들어놨고요. 아무래도 조명 안 들어오니까 고기들 컨디션이 예전만큼 안 되더라고요. 여기 플래티넘 세네갈 보이는데 이 친구는 내일이죠. 지금 촬영하는 기준으로 내일일 거고, 아마 영상 올라가면은 영상 올라가기 전날 전일 텐데, 저거는 이제 푸른 상어님한테 종어로 이제 분양이 갈 생-, 예정이고, 플래티넘 세네갈 갑자기 종어를 찾으시더라고요. 쟤는 이제 부모 개체가 둘 다 플래티넘이라 아마 저 개체 가지고 번식하면은 플래티넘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먹이로 줘놓은 거는 이제 싱킹 카니발이랑 이제 냉미 조금 있고요. 뭐 고기들이 변하진 않았어요. 솔직히 브리딩 수조 가려고 산란 수조 들어가가지고 지금 안 보이는 애들은 있는데, 고기들을 뭐 제가 추가도, 추가도 안 하고 그 사이에 그, 그렇다고 빼지도 않았어가지고. 고참 와일드 레지도 있죠. 여기 보면 저기 뒤에 그 혹한기 했던 개도 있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가들이 일로 들어왔어요. 지금 보면은 위에 하얀 애는 화이트라인 가하고 화이트라인 트로피칼 가, 이 두 마리는, 밑에 있는 애는 쿠바가예요. 이제 쿠바가는 이 친구는 얘도 푸른 상어님이 브리딩 해가지고 예전에 선물로 한 마리 주셨던 건데, 이제 여기 들어와가지고 냉미 주워 먹으면서 잘 살고 있어요. 쿠바가를 몇 마리 더 키우고 싶은데 번식이 어렵다 그러더라고요. 저희 집 최고 참대레지도 잘 있고, 여기 나이지리아 세네갈 여기, 여기 한 마리 더 있고 한 쌍 있고요. 여기 위쿠시도 있네요. 위쿠시 중에 좀 큰 애들, 작은 애도 있고, 여기 조명 네 개를 다 달면 아마 영상 촬영이 지금보다도 더 수월해질 것 같아요. 이게 사진이나 사진 촬영도 광량이 어느 정도 좀 세야 돼가지고 이제, 이제 그 전까지는 되게 힘들었는데 이거 하나만 달아도 훨씬 편하더라고요. 지금 이거 네 개를 달 건데. 투광, 투광, 투광기 조명은 <clears throat> 하나 자작해 보실만 한 것 같아요. 확실히 가격도 싸고. 이거 제가 여섯 자용 만드는데 십이만 원인가 십삼만 원인가 그렇게 들었거든요. 이제 프레임은 콤비락이라는 재료를 쓰고 이제 네 개의 조명을 각각 스위치를 달아가지고 하는 걸로 설계를 해서 만들었는데, 제가 그냥 알아서 디자인하고 그냥 재료만 사니까 한 십이만 원, 십삼만 원 뭐 그 정도 안에서 끝나더라고요. 안에 데레지 또 있고, 이 데레지 제가 제일 많이 브리딩했던 애들은 지금 또 산란하려고 딴 수조가 있어요. 모케렌 뱀비도 지금 산란 중이고, 아직 뒤에 모케렌 뱀비 한 마리 더 있죠. 제가 저희 집에서 제일 오래된 애예요, 모케렌 중에는. 아무튼 오늘은 그냥 여기 조명 켜진 김에 그냥 잠깐 짧게 찍어봤고요. 다음번엔 좀 긴 영상으로 여기도 이 수조에도 지금 새 식구가 좀 추가가 될 예정이라 걔네 들어오면은 한번 영상 촬영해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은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